이거예요.
저희가 지금 그 벙커돔을 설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요. 벙커돔은 일단 창문은 다 닫았고 요 에어컨을 설치를 하고 지금 가동한 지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지났을까요? 근데 지금 외부와 온도 차이가 조금 나요. 저희가 지금 온도계가 없다 보니까 이게 정확하게 이제 온도가 몇 도입니다라고 마-, 말씀을 못 드리기, 못 드리겠는데 그냥 피부로 느끼기에 진짜 엄청 시원합니다. 가정용 에어컨 그 정도의 효과는 기대하기 힘들고 선풍기라든지 서큘이라든지 이런 거와 비교를 할 수 없을 만큼 시원해요. 정말 시원합니다. 지금 이제 십팔 도로 맞춰놓고 냉풍에 강으로 틀어놨죠. 그리고 서큘하고 선풍기하고 이렇게 같이 틀어놓으면 효과가 한 두 배 정도로 발휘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소음 부분은 저기 보네이도 소리 있잖아요. 이 소리가 더 커요. 지금 소리가 이 정-, 이 정도인데요. 이 정도입니다. 카메라에 담아질지는 모르겠지만 서큘 한번 꺼볼게요. 보네이도 서큘레이터의 중 정도의 소리도가 나는 것 같아요. 이 에어컨의 소음은. 그 다음에 그 벙커돔 문 있잖아요. 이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그 뜨거운 바람을 내, 그 내 뽑아내는데 요렇게 좀 처리를 했습니다. 이게 아무래도 에어컨이다 보니까 물도 빠져야 되겠죠. 그래서 좀 호스를 요로 호스로 해가지고 밑으로 해가지고 외부로 배수시키고 있고, 음, 전기 부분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여기가 캠핑장인데 캠핑장이 육백 와트 주잖아요. 그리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미홀 에어컨하고 요 캐민 냉장고 서큘 이렇게 돌리고 있고요. 얘는 충전된 걸로 사용 중이니까 얘는 아니고, 지금 이렇게 세 대를 돌려도 전기 떨어지는 거 없이 잘 돌아갑니다. 설명상으로는 요 미홀 에어컨이 사백 와트 먹는다고 적혀 있, 있기는 해요. 근데 뭐 정확하게 실험을 한 그 유튜버 보니까 사백에서 뭐 사백오십까지도 나오는 경우가 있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전기 <clears throat> 이 양이 환경에 의해서 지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더운 날 밖에서 햇볕을 바로 맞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기를 더 먹겠죠. 뭐 어쨌든 캠핑장에서 사용 가능하다.
가능하다. 시원하게 한 잔.
시원하게 캠핑이 가능하다.
구독!
<laughs>
좋아요!
지금 에어컨을 이 루프탑 밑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하고 자바라로 연결해서 찬바람을 루프탑 위로 끌어올릴 거고요. 이렇게 불어 올릴 거고, 지금 이제 잠을 자려고 누웠고요. 그 찬바람 그거를 자바라를 통해서 밑으로 이렇게 올렸습니다. 그리고 이 자바라 그 길이가 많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, 요 끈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쪽으로 고정을 시켰습니다. 이렇게 떨어지지 말라고 안여사의 아이디어로 이렇게 해놨고요. 그리고 그 요 루프탑 텐트 안에 요것만 단독으로 사용은 좀 많이 부족하고, 그래서 서큘로 이제 바람, 바람을 이렇게 쭉쭉쭉쭉 시원한 바람을 많이 이렇게 골고루 해주고, 저쪽에도 선풍기 있고 이쪽에도 선풍기 있고, 이 자바라 길이가 길어지는 만큼 찬바람이 많이 안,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좀 위로 올리는 거잖아요. 그 차가운 바람이 많이 많이 안 올라와요. 아까 저희 벙커돔에서는 요 자바라를 쓰지 않고 바로 이렇게 기기에서 바로 나왔잖아요. 그때는 정말 시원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자바라를 통해서 먼 곳까지 이렇게 당겨 오니까 효율이 좀 많이 떨어지네요.
그 안만 시원할 거야.
어, 맞아요. 그래서 이 냉기가 나오긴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얘가 서큘레이터가 좀 열일해야 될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장을 참, 잠을 청해 봅니다.